와, 곤드레도 있고요. 하지만 하나라서 패스, 패스. <gasps> 세상에 당귀가요, 사람 손에 안 가가지고. 오, 어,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우, 여기도 곤드레 있네. 하지만 얘들아, 어우, 곤드레 상태도 너무 좋은데요. 작아서 패스. 아, 아. 야, 이거 보세요. 아, 이게 순인데도, 우와, 너무 커서 내년은 기약을 해야 돼. 우와, 이것도 보세요. 이야, 여기 이거는 속대. 아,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이것도 속대 채취하면 되겠네요. 이야, 이런 곳에 세상에 이렇게 깊은 곳에 사람 손이 안 가니까요. 이야, 세상에 속대도 엄청 크네, 엄청 커. 우와, 얘들아, 내년에는 꼭 일찍 오마. 알았지? 알았지? 기다려, 기다려. <laughs> 야, 향 끝내준다.